어, 계속 기초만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응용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응용이, 어, 응용을 이제 앞에서 어, 이게 응용이야 라고 말씀드리질 않으니 어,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제, 저는 어떻게 응용을 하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우선 저는 차트를 볼 때 맨 처음에 들어가서 보는 게 dominance를 봅니다. 네, 바로, 바로 네, dominance를 먼저 볼 건데요. Dominance 점수를 항상 보겠죠. 차트를 켰을 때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항상 dominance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보셔야 해요. 그러니까 차, 그 여러분이 차트를 뭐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회사가 개발을 많이 해주잖아요. 그런데 그 개발을 해주는, 해줄 때 예를 들면 우리 차트가 빨간 줄, 파란 줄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해요. 스코어 차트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거를 업그레-, 차트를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면 도태된 건 빼야 되잖아요. 그런데 안 빼요. 스코어 차트를 왜 안 뺄까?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도 업그레이드가 계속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축적이 돼야 되는 거지, 차, 그 회사가 어, 의미 없는 거를 여기다 넣어두지 않았다. 괜히 헷갈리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모두 다 보는 방법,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읽는 방법을 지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dominance를 먼저 볼 건데, dominance 점수를 항상 확인을 하시겠죠. 칠십이 점이라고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칠십이 점은 보실 때 그냥 칠십이 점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전 시간 대비 상승한 건지 하락한 건지를 보시는 거예요. 상승한 칠십이 점 팔, 칠십이 점 팔 점인지 아니면 하락한 점수인지를 보는 거죠. 지금 현재 상승한 거예요? 하락한 거예요?
상승.
그러면 상승한 거죠. 그러면 제가 요거를 또 가져와 봤습니다. 자, 요거 dominance 점수표입니다. 뒤에 지금 티비 나오죠? 뒤에 티비 나오나요? 네, 그 도야, dominance 점수표입니다. 요것도 이제 회사에서 제공해 준 거예요. 네, 사진 찍으실 분들 다 찍으시면 돼요. 이 dominance 점수표인데, dominance 점수표를 보고 방금 칠십, 칠십이 점 팔이었죠. 그러면 지금 다섯 개 중에서 제일 첫 번째 거잖아요.
네.
플러스 오십일 점 이상이죠.
네.
근데 이게 설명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두 번째 칸에 전체적인 시장이 상승 추세다. 그래서 대부분의 코인이, 대부분의 코인이 라고 알려줬어요. 상승 가능성이 높다. 대부분의 코인, 그러니까 모두 다 상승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두 가지가 있어요. 하락하는 거, 하락한 이 점수 혹은 상승한 이 점수가 있어요. 방금은 상승한 칠십이 점이었죠. 그러면 뒤에 실제 거래 방법에 나옵니다. 상승한 거라면 바로 매수를 고려를 해라. 왜 그러냐? 뒤에 괄호치고 더 큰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인지를 하시고 들어가시는 겁니다.
어, 그러면 상승한 거면 더 큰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자, 전, 그러니까 대부분의 코인이라고 했으니까 모든 코인을 매수할 타이밍, 모든 코인에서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market dominance를 볼게요. market dominance를 봤을 때 맨 처음에 비트코인이 나오죠. 비트코인이 현재 어, 이 dominance는 뭐냐면 어, 점유율을 말하는 거다라고 했어요. 근데 점유율은 이게 무슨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시장에서 사람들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냐? 어, 사람들이 이 코인의 상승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상승을 할 거라는 걸 알고 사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 전체적인 느낌상 빠져 있는 상황이죠. 빠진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 비트코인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어떤 코인에 관심이 있냐? 그러니까 비교적입니다. 비교적. 비교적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어떤 코인에 관심이 있냐? 자, 이더리움 눌러볼게요. 이더리움 별로 그렇게 그다지 그렇지만 끝에, 맨 끝에를 보시면 전보다 좀 높기는 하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 시간 대비 상승은 했어요. 그런데 전체적인 흐름이 별로 그렇게 상승을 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top 텐을 보시면 자, 확연히 다르죠. top 텐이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오른 상태인 거예요. 점유율이 많이 오른 상태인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top 텐에 해당하는 코인들을 매수할 기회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그 왜 그래요? top 텐 코인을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으니까 이게 상승할 거다라는 걸 사람들이 생각을 기대를 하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top 텐이 이렇게 높아진 것이고요. 그러면 어, 알트코인은 어때요? alt는 좀 빠졌네요. 응. 지금 그러면 분위기가 alt를 사람들이 팔아요. alt도 팔고요. 비트도 어느 정도는 팔았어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그냥 그냥 그저 그래요. 횡보니까 그냥 뭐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고. 그런데 top 텐은 샀어요. 그러면 이제는 뭐가 올라요? top 텐이 올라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top 텐이 오를 거고, 그 다음 마지막 유에스디티를 보시면 유에스디티는 돈이죠. 돈이 어, 빠졌다라는 거는 돈이 빠진 만큼 코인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코인이 뭘로 생겼다? top 텐으로 생겼다.
Top ten.
top 텐에 이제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차트를 여기까지 볼 거고, 차트보다 지금 어, 좀 적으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우개.
자, 순서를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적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제가 보는 순서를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차트를 켜면 일 번 dominance 봅니다. 요게 뭐예요? 마켓, 음, 고야 dominance하고 market dominance, market dominance 같이 볼 거고요. 근데 이건 왜 보냐면 코인의 종류를 선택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코인의 종류, 어떤 코인을 살 건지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market dominance에서 알 수가 있고, 고야 dominance에서는 뭘 알 수 있냐면 분위기를 알 수가 있죠. 고야 dominance에서는 분위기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market dominance에서는 코인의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 코인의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앞에서 고야 dominance를 봤을 때에는 딱히 구분짓지 않았습니다. 그냥 대부분의 코인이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면 종류 어쨌든 선택한 거예요. 다른 어, 점수 이제 표 방금 팔, 보여드린 거 제가 사진 찍으라고 말씀드린 거 보시면은 어, 알트코인이 상승할 거다 이런 얘기도 나와요. 네, 메이저 코인이 상승할 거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예, 지금 점수로는 대부분의 코인이니까 뭐 다 괜찮다. 그런데 market dominance를 봤을 때는 어, top 텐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저는 두 번째로, 어, 두 번째로 비트코인의 방향 항상 확인하라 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비트코인 방향 봅니다. 비트코인 방향을 볼 텐데 볼 때 그냥 어, 롱, 그냥 숏 이렇게 보시는 건 아니고요. 저는 어떤 방식으로 보냐면 롱은 롱인데 어디까지 롱일 것인지를 생각을 하고 보실 거예요. 만약에 롱이 뜬 지 팔십 시간, 뭐 백이십 시간이 됐대요. 근데 계속 롱일까요? 그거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아닌지도 몰라요. 알 수가 없지만 위험, 그러니까 바뀔 수가 있죠. 많이 계속 상승을 했다면 어느 정도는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놓고서 너무 오래 올랐으니 조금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하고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데 어쨌든 방향을 봅니다. 지금 그러니까 상승 추세지만 이게 너무 오랜 상승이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는 거죠. 뭐 오랜 상승이었다고 빠질 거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 방향을 볼 건데 요거는 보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앞으로의 시장 예측.
앞으로의 시장을 비트코인을 두고 대략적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할 거는 예측이 당연히 다 안 맞죠. 그런데 그 제가 말씀드리는 예측이라는 거는 계속 응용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어 이렇게 비트 방향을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코인을 선택을 하겠죠. 예를 들면 뭐, 어, 뭐 리플을 봤다 그러면 리플을 선택을 하게 될 텐데, 삼, 선택한 코인이 있을 거예요. 선택한, 선택한 코인을 볼 건데 어떻게 보실 거냐면 코인 확인, 요거는 비트코인과 방향이 같은지 같은지를 보시게 되겠죠. 보통 이런 코인을 선택을 하기는 하겠죠. 어, 비트코인과 방향이 같은지를 본다는 거는 이 코인의 앞으로 예측치가 비트코인과 비슷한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세 분석을 들어갈 거예요. 사 번이 상세 분석. 상세 분석은 뭐냐면 타점 잡아야 되잖아요. 코인 정했어. 그러면 타점 잡으실 거예요. 타점 잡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일단 당연히 시그널 봐야겠죠. 시그널 보고 진입을 하시는데 시그널, 오늘 칠판이 말을 안 듣네요. 시그널 당연히 보셔야겠고 여기에는 롱, 숏 시그널 뿐만이 아니라요. 보조 지표들 우리가 알고 계시는 거 있죠. 그런 거를 다 대부분 보시는 거예요. 대부분 보시는데 이거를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롱이다 이렇게 결정이 됐죠. 이렇게 방향이 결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어디까지 상승할지, 어디까지 상승할지를 보셔야지 타점이 나오거든요. 우리 고야라인에서 들어가라, 고야라인에서 들어가라 하잖아요. 근데 고야라인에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만약에 많이 올라갈 것 같으면 그냥 중간에 잡으셔도 되잖아요. 근데 그런 어디까지 상승할지를 여러분이 모르시니까 그냥 고야라인에서 뭐 영 점 오, 영 점 육, 일 퍼센트 이렇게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 중간에 막 들어가라시라는 <laughs> 얘기는 절대 아니고 제가 이제 마이크를 잡을 때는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그러니까 좀 사려야 되는데 솔직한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어, 그러니까 조금 고급 버전이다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당연히 기초가 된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중간에 잡을 거예요. 어디까지 예측, 저기까지 올라간대 라고 예측을 제가 했어요. 그런데 중간에 잡아요. 중간에 잡을 거면 당연히 분할 매수를 하고 중간에 잡아야겠죠. 당연히 떨어질 거라 생각하고 어, 어, 중간에 잡든지 말든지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어디서 들어갈지를, 그래서 어디까지 상승할지가 나와야 이게 어디서 들어갈지가 나옵니다. 어디서 들어갈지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어, 네 시간봉으로 봤을 때 네 시간봉 고점까지 갈 것 같아. 그러면은 뭐 삼십 분봉 하단에서 잡으셔도 되고 이런 게 부-, 세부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상, 어디까지 상승할지 보시고 어디서 들어갈지. 그 다음에 분할 매수 당연히, 당연히 해야 돼요. 필수. 그 다음에 어떤 걸 하시냐? 어, 어떻게 분할할지도 여기에서 나와야 되죠. 어떻게 분할할지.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할 때 그냥 반반 넣을 건지 삼 분할을 할 건지 뭐 아니면은 지금 뭐 고야라인에 떠 있어요. 그러면 고야라인에서 떠 있을 때 잡고 고야라인에서 한번 잡고 그 밑에서 한번 잡고 이렇게 잡을 건지 이런 세부적인 타점이 나오겠죠. 그래서 어디까지 수익 낼지 이렇게 내가 수익을 내고 싶은 구간을 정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를 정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까지 했는데 이건, 이거는 어쨌든 공부를 하면은 어, 시그널대로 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이런 세세한 타점이 잘 맞아요. 저는 이제 잘 맞아요. 그런데 오 번이 항상 필요해요. 여기에는 뭐가 필요하냐면 대응이 필요해요. 대응. 대응의 차트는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이다라고 오프로님이 항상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게 오프로님 뿐만이 아니라 그게 약간 주식 격언 같은 거거든요. 대응의 영역이에요. 차트는 어, 어떤 그림도 항상 똑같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 대응 방법 중에 진입할 때 애초에 분할 매수하는 방법도 있으실 거고 만약에 내가 예측한 대로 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손절하는 것도 손절하는 자리 또 저거 정해 놓으셔야 돼요. 여기까지 오면 추세가 바뀌었다라는 거를 계속 생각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입했을 때 내가 본 그림 있잖아요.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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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보고 들어갔는데 추세가 바뀌게 되면 그게 점점, 예를 들면 다섯 가지의 어, 것을 보고 들어갔어요. 뭐 시그널도 맞고 알에스아이도 좋고 뭐 트렌드 라인도 좋고 이렇게 다 들어갔는데 그런 것들이 다섯 개 중에 하나씩 틀어지기 시작하죠. 뭐 시그널이 먼저 바뀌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바뀌고 그러면은 점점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좀 이상하네 이상하네 그러면서 대응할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여러분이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차트는 우리 이제 차트 구독하시잖아요. 차트가 백 퍼센트 맞는다고 하면 우리는 트레이딩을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차트를 뭐 보고 뭐 공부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롱이면 들어가고 숏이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근데 저는 그렇게 단순하게 보시, 보시기보다는 조금 더 공부를 하시면 이게 굉장히 너무 재밌거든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차트는 어, 잘 맞춥니다. 잘 맞춥니다만 그냥 백 퍼센트 내가 롱, 사-, 차트에 롱이 떴다고 해서 얘가 상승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측 지표가 아니란 말이죠. 지금 현재 확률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롱이면 지금 현재 오를 확률이 높아라는 걸 알려주는 거고, 롱으로 가다가 S가 떠요, 숏이 떠요. 그러면 어 지금은 확률이 바뀌었어 라는 거를 계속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따라서 내가 운행을 잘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갑자기 엘투가 떴다가 에스투가 떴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런 상황에서 이제 계속 롱을 잡고 계시면은 얘가 내가 숏이라고 말해줬잖아 이러면서 이렇게 저렇게 가고 뭐 안녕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방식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런 이렇게 dominance 보시고 비트코인 방향 보고 코인을 선택을 해서 그 코인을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 흐름, 전체적인 코인의 흐름, 선택한 코인의 흐름을 확인을 하고 그 코인에 대해서 상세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근데 이 상세 분석이 뭐가 들어가냐면 타점, 진입 타점, 매수 타점이 나오고요. 매수 타, 매도 타점이 나와요. 그 다음에 오 번 대응, 손절을 어떻게 할 건지, 혹은 여기서 분할 매수, 여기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분할 매수. 예를 들면 오 번에 이런 게 들어가는 거죠. 내가 사 번에서 상승을 할 거다라는 거를, 저기까지 올라갈 거다라는 거를 예측을 했어요. 그래서 고야 라인까지 안 기다리고 그냥 중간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중간에 들어간다고 해도 내 예측이 틀릴 수 있고, 첫 번째, 그 다음에 고야 라인을 맞으러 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두면 분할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예측이 백 퍼센트 맞아를 해버리면 분할 매수가 안 되고 그냥 여기서 그냥 몰빵을 하거나 어, 대응할 수 없는 영역으로 가는 거죠. 그럼 이 오 번이 이 다섯 가지 세트가 딱 맞아야 되는데 오 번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럼 트레이딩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대응까지 해서 세트를 맞춰주셔야 합니다. 제가 좀 정리를 한다고는 했는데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계속 생각, 결국 무슨 얘기냐면 조금 그냥 단순하게 롱, 숏 일하기보다는 조금 더 한 번 더 틀어서 생각을 하고 계속 생각을 하시면 차트가 잘 보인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될 부분 뭐냐면요. 감정을
이제
버리는 거. 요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합니다. 요거 별 다섯 개. 결국 감정이더라. 결국. 결국 감정이더라. 그 이제 젊은 분들이 이제 저희 상동에 조금씩 생, 오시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어, 해봤자 조금 연습하는 거니까 백 달러로 뭐, 뭐 그, 그런 얘기예요. 이 센트 번다, 삼 센트 번다, 달러도 아니에요. 센트로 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잃으, 잃으면 마이너스가 난 상태면 그분이 아, 짜증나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짜증나. 아, 짜증나. 나, 내가 들어가기만 하면 막 떨어지는. 근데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버시거든요. 벌을 때도 있어요. 벌을 때는 야 너무 좋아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면서 잃을 때만 아 짜증나 이렇게 하면 트레이딩 안 돼요. 이렇게 하면 트레이딩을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시면. 그러니까 처음에 그런 짜증나는 감정 뭐 이런 감정을 물론 다 느끼시겠지만 그런 거를 조금 죽이고 트레이딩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정 버리셔야 되고, 어, 이 상세 분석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상세 분석. 상세 분석이 조금 상세 분석을 어떻게 하냐? 자, 코인을 골라요. 어떤 코인을 고르는데 일단 당연히 비트코인이랑 같은 방향으로 고르시겠죠. 그 다음에 어, 딱 처음에 들어가면 코인을 선택해서 들어가면 나오는 게 뭐냐면